하나님이 말씀대로 우리를 깨끗하고 온전하게 하셨다는 것을 안다면 이 시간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가 깨끗게 되었습니다. 내가 온전케 되었습니다. 아멘. 우리는 주의 말씀을 이루는 자예요. 거짓 자로 약속하신 말씀을 구하고 얻어내는 자가 아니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 살아가는 것은 이미 승리한 전쟁을 지금 치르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미 승리한 거예요. 아멘. 우리 안에 예수님이 계신다면 우리가 죽을 때까지 우리는 승리하는 싸움을 하는 거예요. 그러나 이미 승리가 결정되어 있지만 그것을 승리를 누리느냐 누리지 못하느냐는 나에게